Slide, 상대방이 knee slide가 들어왔을 때 움직여야 될 그런 방법과 더 나아가서 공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립니다. 자, 일단 knee slide는 굉장히 위협적인 패스 방법 중 하나예요. 굉장히 위협적이에요. 방어하기도 생각보다 어렵고 상대방의 공격을 막기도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어, 근데 이 knee slide 방어법이 요즘 많이 개발이 되고 많이 나왔어요. 어, 거기에 대해 한번 알려보죠. 자, 이런 상황이에요. 상대방이 어, 요 상황에서 이제 knee slide 방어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다리를 이렇게 잡으려 놓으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 다리를 꽉 잡기 위해서 다리를 이런 식으로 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꼰단 말이에요. 잠깐만. 자, 다리를 꼰다는 건, 다리를 꼰다는 건 무릎이 벌어진다는 뜻입니다. 다리를 꼰다는 건 무릎이 벌어진다는 뜻이야. 당연히 벌어지겠죠. 이건 위로 가고 이건 이렇게 가니까 아무리 꽈도 한계가 있어. 지금 굉장히 세게 꽈거든요. 무릎이 한계가 있어요. 뭐 이런 데는 꽉 조여지겠지만 무릎은 한계가 있어. 상대방 다리를 쪼우기 위해서는 무릎과 무릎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딱딱한 연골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확실히 잡아둘 수가 있어요. 허벅지 같은 경우는 살 때문에 푹 나오는데 무릎과 무릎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자, 다리를 꼬면 안 돼요. 다리를 꼬지 말고 엄지발가락을 모으고 뒤꿈치를 벌려주고 무릎을 모아주고 이런 느낌으로. 그래야지만 무릎과 무릎 사이에 공간이 없고 상대방을 잘 잡아놓을 수가 있어요. Knee slide에서 먼저 상대방 다리를 잡아놓는 방법이에요. 자, 이 다리가 이 다리로 상대방의 발등 밑에 깔려있는 다리로 상대방의 발등을 먼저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발등을 먼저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이 무릎으로 상대방의 뒤꿈치 쪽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무릎과 무릎을 쪼고 뒤꿈치를 벌려주고 이런 느낌으로. 상대방 다리는 굉장히 지금 타이트합니다. 굉장히 타이트해요. 이렇게 일단 셋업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상대방의 허리를 세우고 있는 상황이야. 상대방의 허리를 잘 세우고 있는 상황이야. 내 손은 상대방의 허리를 파주고, 내 이쯤 위에 쪽 다리, 이 위에 쪽 다리를 가볍게 상대방의 둔부나 허벅지를 가볍게 걷어 올릴 거예요. 요 손과 함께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나서 elbow sit-up으로 일어나면서 상대방의 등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상대방의 엉덩이가 높으면, 엉덩이가 높으면 위로 올라가기 힘들겠죠. 바깥쪽 다리 걸고 겨드랑이 이쪽으로 끌어당겨서 back taking. 상대방의 엉덩이가 낮으면 바로 올라가시면 돼요. 자, 확실히 잡아주고, 자, 이 다리 가볍게 차 올려. 그리고 나서, 자, 두 번째 상황이에요. 자, KNEESLIDE 상황에서, 자, 첫 번째 상황은 상대방이 허리를 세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허리를 숙이고 중심을 잡고 있는 상황, 조금 더 까다로운 상황입니다. 어? 자, 첫 번째, 자, 요 손, 요 손의 그립은 상대방의 띠를 확실히 잡아주세요. 상대방의 띠를 확실히. 그 두 번째, 요 손의 그립은 상대방의 다리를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리. 자, 다리를 파셔도 되고 그립을 잡으셔도 돼요. 저는 그립을 잡는 게 더 편해요. 무릎 아래쪽의 도복 자체는 이렇게 공간이 많기 때문에 어디든지 잡을 수 있어요. 어디든지. 근데 무릎 뒤쪽을 잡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 힘의 방향은 띠를 잡고 있는 손은 내 쪽으로 당기고, 이 손은 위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이 다리는 reverse hip escape 하듯이 바닥을 짚어서 허리를 들어줄 거예요. 엉덩이 반대쪽으로. 이 세 가지의 포인트가 동시에 가야 돼요. 당기고 올리고 reverse hip escape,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나서 상대방을 앞으로 좀 더 밀어줘야 돼. 안 그러면 손이 깔린단 말이에요. 좀 더 밀어주고 손바닥을 돌려서 뒷귀 잡아주시고 다시 등을 대서 포지셔닝까지 가시면 됩니다. 자, knee, 그립, 당겨 위로 반대쪽으로. 그리고 나서 당겨주고 내 쪽으로 당기면 포지셔닝까지 완성이 됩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완추.